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수술 방법이 절개식하고 이제 비절개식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희는 그 절개식이라고 하는 건 잘 아시겠지만 단위 면적을 채취한단 말이죠. 그래서 일정 면적, 예를 들어서 뭐 저희가 뭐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뭐 이십오 센티미터 뭐 이상, 그리고 폭은 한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피부 면적을, 어, 채취를 하고 그 속 안에 있는 모발을 갖다가 잘 분리해서 이제, 어, 심어드리는 게 이제 절개식 방법인데요. 어, 보통 저희 병원에서는 절개식 같은 경우는, 어, 그 뭐 삼천 모, 이천 모, 이천오백 모, 물론 각각의 비용에 대해서 비용을 다, 아, 이렇게 정해놓고 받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환자분들이, 어, 비용을 갖다가 일정한 범위 내에서 추가 비용 없이 심어드리기 위해서 맥스라는 개념을 도입을 했고요. 어, 절개식 탈모로 저희가 수술하시는 분들, 특히 남성분들은 이제 MAX 사천, MAX 오천이라는 개념으로 수술을, 어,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MAX 사천이라고 하는 거는, 어, 그 뒷머리 채취 면적을 가로, 가로 한 이십 센티미터에 세로 폭을 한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채취했을 때, 보통 우리 동양인들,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의 평균 밀도가 보통 삼천 모 이상에서 삼천오백 모 정도가, 아, 나오게 되고요. 예, 일부가 이제 밀도가, 뒷머리가 밀도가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삼천오백 모 이상, 어, 많은 경우에는 사천 모 가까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모든 그 모발 이식의 비용이 모발 수에 따라서 비용을 갖다 받고 있다 보니까 삼천 모 수술을 하고 나서도 추가로 모발이 나오면 추가 비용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희 병원에서는 MAX 사천이라는 개념은, 어, 삼천 모의 비용을 일단 받고요. 추가로 그게 밀도가 좋으셔서, 어, 추가로 나오는 모발의 양이 그게 오백 모든 삼백 모든 뭐 육백 모든 추가 비용 없이 다 심어드리는 그런 그 수술의 그 조건 자체가 저희가 MAX 사천으로 이렇게 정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MAX 오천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길이를 더 길게, 탈모가 좀 심한 분들은 모발을 갖다가 사용, 그 채취해야 될 양이 더 많아, 많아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 길이로 저희가 채취하는 게 한 이십육, 칠 센티미터까지는 채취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폭은 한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채취하는데, 그게 이제 모발이 이제 제일 많이 나올 수 있는 양이 한 사천 모 이상 나오, 꼭 나와야 되는 분들한테 사용을 하-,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사천 모에서 사천오백 모 정도가 나오지만 뒷머리 밀도가 굉장히 좋으신 경우에는 오천 모 이상도 나, 오천 모 가까이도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 MAX 오천의 개념은 탈모가 좀 마-, 어, 심하신 분들이 에, 사용하는 양인데, 어, 사천모 비용을 저희가, 어, 비용을 갖다가, 어, 이렇게, 어, 비용을 받게, 받고 그 이후에 나오는 모발의 양을 추가로 뭐 그게 한 삼, 사백 모, 사오백 모, 오백 모, 육백 모 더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비용을 따로 저희가 받지 않고 최대한 모발을 좀 많이 충분히 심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방법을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